오늘의 인문학 산책 주띵커와 함께합니다. 카카오 스토리 김종원 작가님의 생각공부. 아무에게나 당신의 하루를 허락하지 마라. 세상을 바꾸는 건 원래 힘든 일이다. 사람도 역시 마찬가지로 쉽게 바뀌지 않는다. 수많은 의심과 멸시, 조롱을 동시에 견디며 버틴 세월이 필요하다. 당신에게도 그런 것들이 있을 것이다. 그 사람을 위해서 했던 일인데, 내가 희생하며 너를 도왔는데 오히려 의심과 손가락질을 받았던 그 힘든 시간과 경험이 누구에게나 있다. 귀한 마음을 알아보지 못하는 그런 사람에게는 소중한 당신의 사랑과 시간을 더는 주지 마라. 아무에게나 당신의 하루를 허락하지 마라. 사소한 것들에 사용하기에 당신의 인생은 무엇보다 값지고 소중하니까 이제 당신만의 인생을 펼쳐라. 충분히 그래도 된다. 김종원 작가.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하루를 아름답게 시작하는 일곱 가지 방법. 일. 어제 느꼈던 부정적인 감정 모두 지우기. 이. 내 생각이 맞다고 스스로 격려하기. 삼. 오늘 아침 단어를 새롭게 정하기. 사. 밝게 웃으며 사람들과 마주치기. 오. 음악 감상하며 십 분 스트레칭하기. 육. 바쁘지만 마음만은 여유롭게 유지하기. 칠. 나의 장점 하나를 새롭게 발견해보기. 나는 나를 부족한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는다. 그 이유는 교만한 마음을 갖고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스스로 부족하다는 사실을 이미 잘 알고 있는데 굳이 그렇게 말로 표현까지 한다는 건 겸손을 포장한 말처럼 느껴져서 그렇다. 내용물이 가짜일수록 포장은 화려해지고 거짓을 품고 있는 사람의 말이 진실과 순수를 강조하듯 이미 내 안에 그것이 있다면 굳이 그걸 말로 들려줄 필요가 없다. 사랑에 빠진 사람들은 굳이 널 사랑해 라고 말하지 않는다. 그냥 보기만 해도 그의 행동 하나하나가 이미 사랑에 빠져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기 때문이다. 진짜 어른이 되려면 갖고 싶은 그 덕목을 입이 아닌 삶으로 증명하고 자연스럽게 보여줘야 한다.
마흔 이후 지혜롭게 사람을 보는 여섯 가지 태도. 일. 아무리 좋은 의도라도 비속어가 있다면 거른다. 이. 사람의 장점을 못 보는 사람은 멀리에 둔다. 삼. 늘 비난만 하는 사람의 말은 듣지 않는다. 사. 편향적인 사람의 모든 의견은 참고하지 않는다. 오. 감정의 변화가 큰 사람은 오랫동안 차분히 지켜본다. 육. 마흔 이후에는 모든 게 후천적이니 모든 것이 자신에게서 온 것임을 잊지 말자. 시험기간에 자녀를 위해 부모님이 하면 안 되는 말. 보통 애들이 시험 보고 돌아오면 거의 말을 안 하거든요. 대답을 안 해요. 그럴 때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어떤 말을 해야 할지 몰라요. 애가 대답을 안 하니까 어떤 부모님이 원래는 이렇게 얘기를 해줬대요. 너 수고했다. 애썼다. 고생했다. 그런데 그때 아이들이 반응이 몰라 시끄러워 하고 방에 들어가서 안 나오더래요. 다음 시험에는 그 부모님이 말을 바꿔서 시험 공부 열심히 했던 네가 참 자랑스럽다. 너 참 열심히 했어. 엄마 아빠가 내가 공부한 시간을 기억해. 이렇게 과정을 칭찬해주고 전해주는 말을 했더니 아이가 방문을 닫지 않고 맞아, 엄마 나 진짜 열심히 했는데 이번에는 좀 실수했어. 이렇게 나긋나긋 대답했다고 해요. 자기가 망친 시험 점수보다 노력했던 시간들이 떠오르는 거죠. 우리나라 부모님들은 본인도 모르게 공부가 어려운 일이라는 걸 아이들에게 주입시켜요. 예를 들어 학교 갔다 온 아이에게 수고했다, 고생했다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이건 공부는 애쓰는 일이고 고생하는 일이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이러면 아이가 어떻게 생각할까요? 나 고생했으니까 게임할게, 놀게. 이렇게 저절로 보상을 바라게 돼요. 부모님이 무심코 뱉은 애썼어, 고생했어가 보상 뭘로 줄까로 자연스럽게 이걸로 설명이 되는 거예요. 근데 부모님은 잘 모르죠. 그래서 항상 저한테 물어봐요. 얘는 왜 이 모양일까요? 난 좋게 했는데.
다 부모님이 해준 것들이에요. 이처럼 성장기 아이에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바로 부모의 말입니다. 엄마 아빠의 한마디에 아이들의 생각하는 사고회로가 바뀌기도 하고 본인이 가지는 정서가 달라지기도 하죠. 그렇기에 우리는 아이에게 한마디를 건네더라도 정성스럽게 귀한 손님에게 무언가 전하듯 해야 합니다. 어떤 말을 건네기 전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지금 내 앞에 있는 아이가 태어날 때 선택권이 있었다면 부모님으로 날 선택했을까? 그때 비로소 알게 됩니다. 내 자식은 내가 선택하거나 서로 선택한 것이 아닌 정말 소중하고 중요한 손님이라는 것을. 물론 아이에게 말을 매 순간 예쁘게 전하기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해보겠다 마음먹은 순간부터 벌써 그 전과는 다른 길을 가는 부모가 된 겁니다. 그러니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 내가 가진 언어를 예쁘게 바꿔보세요. 부모의 말은 작은 아이도 크게 만들 수 있지만 반대로 큰 아이도 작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잊지 마세요. 부모의 언어가 아이를 완성합니다. 책 김종원 작가님의 내언어의한계는내세계의한계이다 중에서 자녀들의 인문학 일력 낭송이 이어집니다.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한장 삼육오 인문학 달력. 아이의 시선으로 생각하면.
아이의 재능이 보인다.
아무것도 모르잖아 넌. 나 아는 척하지 말아줘. 날 위한다는 말 오지랖도 넓으셔. 혼자 있고 싶으니 날 좀 내버려둬.